자, 이번 시간은 우리 교재가 206페이지죠. 206페이지 20번, 21번입니다. 자, 이것도 이제 앞에서 봤던 문제랑 유사하다 그랬어요. 그것이 이제 18번 문제인데, 네, 18번 문제는 이제 NCS에서 예제로 나왔던 문제라면 21번, 21번, 20번과 21번 이것은 코레일에서 실제로 출제했던 문제예요. 그러니까 아, 이렇게 예제로 나온 문제랑 출제된 문제랑 굉장히 유사하구나 라는 걸 여러분이 한번 느껴보라는 겁니다. 아, 그래서 본다면 이제 20번, 21번 보면 다음과 같이 돼 있죠. 다음 자료를 보고 이어진 질문에 답하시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까랑 비슷하죠. 아까처럼 마찬가지로 이제 홀이 이렇게 A, B, C, D가 있습니다. 아까 이제 홀이 아니라 거기 이제 홀 이름이 돼 있었죠. 이건 좀 다르게 돼 있습니다. 앞에서는 홀 이름이 이렇게 뭐 연회장이 red, blue, silver, gold라고 돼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거기도 똑같이 이제 필요한 스태프 인원이 있는데, 그리고 또 타입이 있어요. 이건 그전과 다르게 바로 B타입, R타입, S타입, D타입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타입이라는 건 홀에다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좌석을 어떻게 배치하냐, 뭐 동그랗게 배치하냐, 그죠? 이렇게 뭐 나란히 배치하냐, 뭐 그런 식일 것 같은데, 자, 아무튼 뭐 그거는 우리 문제를 풀 때 상관이 없고, 그리고 이제 다음과 같이 보다시피 이렇게 이제 일정표가 일단 예약표가 나와 있고, 그 다음 이제 조건을 좀 보셔야 돼요. 자, 아까랑 이제 다른 조건이 뭐가 있을 건가 보면 이제 첫 번째 분 평일은 10시부터 21시다. 21시까지 똑같네요. 주말은 22시다. 이건 좀 다르네요. 그지? 그리고 하루 최대 예약은 3건으로 한다. 그러니까 동시대는 모르지만 아무튼 하루 예약은 3건으로 제한한다. 3건. 그리고 동일 연회장은 하루에 2건씩 예약이 가능하며 예약 시간 전후 1시간을 세팅 및 정한다. 이건 똑같네요. 그게 이제 세팅 및 1시간 전후 바로 세팅 및 정리, 이건 아주 똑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 이제 최대 3건을 한다는 것이 좀 다르고, 그 다음에 하루에 동일한 연회장은 2건까지 예약이 가능하다. 뭐 3건은 안 되겠죠. 2건까지 예약이 가능하다는 거 아까랑 좀 다르진 않네요. <clears throat> 그리고 연회장 스태프는 총 15명인데 2개 이상 연회장에 동시에 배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제약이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아까 봤던 거에 의하면 스텝이 이제 필요한 인원이 이제 4, 4, 5, 8이기 때문에 동시에 가능하기 때문에 거의 제약이 없어 보이거든요. 15명이지만 동시에 2개 이상이 가능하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면서 본다는 거죠. 일을 도와준다는 거. 그러니까 거의 제약 조건이 없다고 보면 돼요. 그치? 예약을 업무팀 담당 직원 김대리가 다음 같은 예약 문의에 대한 이메일을 받았다. 김대리는 고객에게 안내할 예약 날짜와 시간, <clears throat> 연회장 정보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12월 마지막 주 월수금 중 예약 가능할지 문의드립니다. 총 인원 40 B타입. 총 인원 40 B타입. 그리고 이제 오후에 5시부터 7시까지 희망하며 수요시간은 3시간으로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월수 모두 예약이 가능하지만 가장 빠른 요일, 빠른 시간으로 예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12월 마지막 주가 지금 이거거든요. 예, 지금 보면 24, 25, 26, 27, 28, 29, 30. 근데 여기 요일은 안 나왔죠. 그래서 그 다음 보면, 그 다음 내용을 보면 여기 요일이 이거네요. 그지? 바로 이제 아까 요일이 월수금이기 때문에, 자, 이게 월수금이기 때문에 보면 이제 여기 25일, 그 다음에 27일, 29. 근데 여기 이제 A홀과 D홀은 여기는 B홀이, 그리고 29일은 이것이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일단 25일 월요일부터 가능한지를 알아봐 주셔야 돼요. 알아보고 그 다음 안 되면 27, 29로 넘어가야죠. 근데 아까 주어진 조건을 잘 고려한 다음에 여러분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해보세요. 시작. 자, 됐습니까? <clears throat> 지금 보면 여기서 중요한 것이 40명이고 B타입을 원하니까 여기 보면 B타입 중 40명 이상이 되는 것은 C홀과 D홀 뿐이 없습니다. C홀, D홀. 근데 25일 보면 이제 D홀은 예약이 돼 있죠. 그리고 그 시간에 동일한 시간대에 예약이 못 됩니다. 그러니까 우린 사실 들어온다면 여기 D홀이 됐으니까 우린 결국 이제 C홀을 예약해야 돼요. C홀. 자, C홀은 이제 C홀을 예약하는 방법 중에서는 아무튼 이제 뒤에 C홀은 이 말이 아까 보면은 그지? C홀이 예약을 하는데 뭐 아까 스텝은 별로 상관이 없다 그랬어요. 동시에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C홀을 시간만 맞으면 가능할 겁니다. 그러니까 C홀이 시간이 맞은 것이 거기 보면 지금 C홀은 이제 지금 25일이 오후 5시가 있잖아요. 여기 오후 5시. 오후 5시면 이제 17시겠죠. 17시부터. 이제 시간은 지금 몇 시간, 3시간이니까 17에서 20시까지 이렇게. 자, 그럼 17에서 20시까지 해도 17에서 18, 19, 20 뒤에 1시간을 우리가 정리한다면 여기 정리한 시간까지 나오죠. 아까 여기 이제 정리한 시간까지 나오고 여기 전후 정리한 시간까지 나오고 그리고 평일 21시이기 때문에 가능할 겁니다. 이게 벌써 가능하네요. 그러니까 거기서 주어진 조건을 보면 이제 바로 이제 2번이 가능하죠. 2번. 2번.
그러니까 1번 같은 경우는 이제 오후 5시는 맞는데 B홀은 인원상 안 된다는 겁니다. 아까 지금 40명이라는 이 조건에서 지금 B홀은 30명이잖아요. 그래서 천상 C와 D홀인데 D홀은 이미 돼 있으니까 C홀이 되는 여부만 봐서 확인되면 답이고 안 되면 이제 다시 27로 넘어가야죠. 근데 됩니다. 그래서 되기 때문에 24번 이제 답이 2번이 되겠네요. 자, 앞에 거보다는 이제 우리가 좀 쉽네요. 앞에 건 훨씬 더 복잡한, 그리고 처음부터 안 돼가지고 우리가 여러 가지를 확인하는 과정에서 답이 나왔는데, 예, 그래서 이제 24, 지금 우리가 보았던 20번의 답은 우리가 어렵지 않게 이제, 그지? 예, 바로 요게 C홀이 되는 겁니다. C홀 25일 오후 5시 C홀 답이 2번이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 문제 볼까요? 그 다음 문제 보면 이제 다음 김대리는 이제 20일 홀 14시 예약한 고객으로부터 12, 13일 중 가장 빠른 날로 예약이 변경해야 된다는 요청을 받았어요. 그래서 20일 날은 바로 14시에서 B타입 30명이죠. 근데 12, 10일, 13일 중 가능한 날은 여기 12일, 13일 중 여기 14시 예약 시간 S타입 인원은 50명. 그러니까 인원이 늘었네요. 그죠? 인원이 늘어서 바로 이제 20일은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였어요. 그럼 우리가 아까 다시 넘어가면 거기 이제 20일 요거 있죠. B홀 20일, B홀 14시. 자, 이것이 이제 일종의 캔슬된 겁니다. 캔슬되는 과정에서 이제 조건 자체를 다시 보면 12, 13 중 앞으로 당기는 거네요. 12, 13. 12, 13 중 이제 12, 13 중 인원이 지금 몇 명으로 50명이 됐어요. 그러니까 인원이 50명이 되니까 지금 아까 보면 50명이 이제 아무 때나 다 되지 않기 때문에 50명이 되는 것은 이거 저기 뭐 D홀 요거 이렇게 50명이 되는 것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D홀은 항상 되겠네요. D홀은 항상 되고 C홀도 D홀은 항상 되고 그리고 C홀까지 되고. 근데 여기 이제 12, 13 중 주어진 제약 조건이 그제 바로 가능하면 가능한 날, 그리고 가장 빠른 날. 그러니까 가장 빠른 날 가능하니까 그지 12를 먼저 제거해 봐야 돼. 자, 12를 제거하면 이제 D홀은 이미 돼 있기 때문에 예, D홀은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C홀뿐이 안 되죠. 이 50명이 되는 건 C홀뿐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12일 날 요 C홀이 되면 되겠습니다. 12일 날 C홀, 그죠?
지금 이 조건을 보면 다 10일 날 10월이 된다는 것은 주어진 조건에서 인원도 맞고 시간도 맞잖아. 그리고 제일 빠른 시간. 물론 이제 수요일 날도 되겠지만 여기서 제일 빠른 시간이기 때문에 12월, 10월. 그래서 25번 답이 2번으로 되겠습니다. 그죠? 요거. 여기서 말했던 12월, 10월. 이것이 답이 될 것 같아요. 자, 맞죠? 그리고 여러분도 또 그렇게 풀었으리라 봐요. 자, 이렇게 보면 이제 이런 문제는 이제 크게 어려운 유형의 문제가 아닙니다. 어려운 유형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그렇게 아까를 풀던 그런 감각으로 풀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우리 교재 보면 이런 식의 문제 한 문제 더 있기 때문에 요 다 한 문제를 한번 다시 풀어보도록 하겠어요. 자, 그 다음 문제 보면 이제 22번. 예. 자, 요게 가는 문제 이제 마지막 문제인데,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아까와 똑같은 이런 식의 어떤 조편성에 관한 거죠. 이것도 조편성. 자, K식품 회사는 이제 푸드트럭 팀이 담당하고 있다. C는 8월 트럭 배치 일정 초안을 바탕으로 대체 근무자, 아까도 이런 대체 근무자 문제가 있었잖아요. C가 배치한 트럭으로 적절한 것은, 트럭은 트럭 1팀, 2팀, 3팀, 4팀, 5팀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트럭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운행하며 트럭팀의 메뉴와 컨셉은 겹치지 않는다. 그러니까 메뉴와 컨셉이 겹치지 않는다는 것은 예를 들어서 한식, 일식, 양식, 중식, 그지? 뭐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겹치지 않는다. 자, ABC 세 지역은 각각 푸드트럭 한 대를 바로 배치한다. 그러니까 아침 저녁으로, 점심 저녁으로 여기 1팀, 4팀, 2팀, 5팀, 3팀, 1팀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중복되면 안 되겠죠. 동시에 다른 데로 가서 없기 때문에. 하지만 이렇게 점심 가고 저녁 갈 수는 있습니다. 천상 이게 5개 팀인데 이렇게 6개 팀이 하루에 들어오니까 이게 한 팀은 겹칠 수뿐이 없을 것 같아요. 여기 이제 2팀이 겹치고 이때는 3팀이 겹치고 4팀이 겹치고 5팀이 겹치고 이렇게 하죠. 그리고 이제 점심과 저녁을 똑같은 데로 오지 않겠죠. 똑같은 데서 오지 않을 거라는 얘기야, 그지? 예, 아무래도 이제 메뉴가 좀 다양해야지 우리가 소비하는 과정에서 만족감이 더 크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 <clears throat> 메뉴가 겹치지 않도록 같은 지역의 점심과 저녁은 동일한 트럭을 배치하지 않는다. 그럴 것도 같고, 대체 트럭 이게 문제죠. 직전일 트럭이나 다음날 트럭과 겹치는 것은 가능하나 그날 같은 날 점심 또는 저녁의 트럭과 겹치는 건 불가하다. 그러니까 같은 날 점심 저녁과 겹치는 건 불가한데 전날 다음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2가 들어가면 이제 여기서 2를 대체한 것은 이제 거의 안 되고, 될까요? 아무튼 거기 보면 다음날 트럭과 겹치는 것은 가능하나 그날 같은 날 점심, 그러니까 이것은 4가 또 올 수 없고 이거랑도 겹칠 수 없죠. 또 이거랑도 겹칠 수 없다는 거야. 똑같은 날짜 들어올 수 없다는 거죠. 자, 그런 조건에 맞춰 갖고 우리는 다음 같은 이제 주어진 상황이 주어지죠. 그 상황을 본다면 거기 이제 상황이 나오는데 이거죠. 지금 이제 화수 목금이 있는데 여기 이제 5팀, 4팀, 3팀, 1팀에서 이제 해외 출장으로 이런 것으로 인해서 요 팀이 빠지면 대신 요 팀이 들어갈 수 있는가라고 하는 걸 물어보는 거야. 아까 그 조건에 맞춰 갖고. 자, 여러분이 한번 이제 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자, 보면 제가 거기 화수목금에서 이 노란 것이 이것이 이제 <clears throat> 휴무 대상자죠. 노란 것이 휴무 대상자고 이 초록이 이제 이것이 대체 근무자입니다. 이렇게 이제 여기 트럭 5팀, 트럭 5팀 대신 트럭 4팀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1팀과 2팀은 안 되죠. 동시에 들어가기 때문에. 하지만 이렇게 점심이 저녁으로 갈 수 있잖아. 우리가 점심이 저녁에 간 일은 많이 있기 때문에. 자, 똑같은 얘기야. 이 점심을 저녁 1팀이 대체할 수 있어요. 이렇게 대체. 그러니까 저녁 1팀이 이제 중복되는 거죠. 두 번 들어갈 수 있다는 거야. 근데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그지? 예, 저녁 1팀이 이제 저녁 3팀, 저녁 3팀이 점심 1팀으로 대체할 수 있다는 거야. 근데 이건 안 되죠. 우리가 얼른 보더라도 같은 데 있는데 2, 3조가 대체할 수 없죠. 그래서 대체할 수 있는 것은 이제 4팀을 제외한 이제 5팀 아니면 1팀만 가능할 겁니다. 또 저녁 3팀을 대체할 수 있는 것은 저녁 5팀도 안 되겠네요. 저녁 5팀은 같은 날짜니까 저녁 1팀뿐이 안 됩니다. 그래서 목요일 날은 이 트럭 2팀이 아니라 트럭 3팀을 대체할 수 있는 것은 이제 바로 트럭 1팀뿐이 없어요. 1팀. 목요일은 1팀뿐이 없기 때문에 바로 이제 이것이 요 22번 이제 답이 이제 3번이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풀면 여러분이 거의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으라고 봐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여러분과 이제 이 문제를 다 풀었네요. 다. 이 철도공사에서 나와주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의사소통 능력이거든요. 그래서 다음 시간은 우리 책 20페이지 의사소통 능력으로 가서 문제를 풀 겁니다. 근데 지금 시간이 별로 안 남은 관계로 또 들어갈 수는 없고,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제 퀴즈 하나 문제를 낼 겁니다. 자, 이런 얘기예요. 뭐냐면 여기 보면 이 말 25마리가 있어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25마리가 있는데, 지금 여기서 이거를 이 가장 빠른 3마리 말을 찾기 위해서 경주는 최소한 몇 번 해야 되는가 이런 겁니다. 타임은 없어요. 그리고 한 번에 5마리씩 뛰고, 조건 중 하나는 <clears throat> 이 말이 달리는 속도는 동일한 말, 동일한 말은 속도가, 그지? 속도가 항상 일정하다는 이런 조건이 있어야 돼. 항상 일정하다. 그러니까 컨디션에 따라 빨리 달리고 늦게 달리고 이제 그렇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얘기죠. 최소한 5번 달려야 될 텐데 5번 이상 달려야죠. 자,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5마리씩 달렸더니 얘가 1등, 2등, 3등, 4등, 5등 나왔고 이렇게 1등, 2등, 3등, 4등, 5등이 나왔죠. 다른 더 조건이 있으면 여러분이 써보세요. 여기 1등, 2등, 3등, 4등, 5등 이렇게 나왔어. 그러니까 이렇게 5번 달렸죠. 5마리씩 우리가 5번을 달렸어요. 그러니까 등수가 나왔어, 등수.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 가장 빠른 3마리는 어디서 나올까요? 가장 빠른 3마리는 요 중에서 나올 수 있고, 이건 1등이 나올 수 있고, 그럴 뿐만 아니라 이렇게도 세 마리가 1, 2, 3등이 될 수 있죠. 아, 그럴 거 아니에요. 보면 이제 경우에 따라서 제일 잘하는 말이 여기 다 몰렸어. 자, 그래 보니까 이 가장 빠른 3마리가 답이 될 수 있는 경우는 여기 15마리가 있어요. 15마리. 그러니까 이 15마리 중 몇 번을 더, 그러니까 이걸 더 경주시켜야죠. 이 말이, 이거를 경주시켜갖고 가장 빠른 여기서 3마리를 찾아내라는 겁니다. 이렇게 3마리가 될 수 있고, 이렇게 3마리 될 수 있고, 이렇게 3마리가 될 수 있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3마리도 될 수 있고, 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도 3마리가 될 수 있잖아요. 그지? 이렇게. 얘보다 얘가 빠르다면, 최의 경우 이렇게도 3마리가 될 수 있는 경우가 이렇게 많기 때문에 이 중에서 가장 빠른 말 3마리를 찾는 방법, 여기서 몇 번을 더 뛰어야 되는가? 다시 이제 뽑아서 뛰는 거죠. 뽑아서. 어떻게 뽑아서 뛸 건가? 지금 여기서 이미 5번을 뛰었어요. 몇 번을 더 뛰어야지 가장 빠른 말 3마리를 찾아낼 수 있을 건가라는 것이 굉장히 논리적으로 그리고 누구나 인정하는 그런 방법을 찾아내야 돼. 자, 동일한 말은 항상 일정한 속력으로 달릴 수 있다라는 전제가 깔렸단 말이죠. 자, 이 문제를 의미를 알겠죠. 이미 5번은 했는데 몇 번 더 해갖고 요 중에서 가장 빠른 말 3마리를 찾아낼 수 있겠는가? 최소한 몇 번을 더 경주시켜야 되는가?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적은 방법으로 답을 찾아야 돼. 적은 방법으로. 최소한 이것은, 그지? 이것은 5번 미만이라는 거야. 5번 미만. 5번 미만 안으로, 5번 안으로 이 방법을 찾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몇 번이며, 몇 번이며, 몇 번이며, 그지? 그리고 어떤 방법을 할 건가? 몇 번보다 어떤 방법을 할 건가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어떤 방법을 할 건가까지 여러분이 한번 구해보세요.
요 시간이 반드시 25분 이상으로 돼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제가 25분 되면, 25분 넘으면 요 동영상을 멈출 테니까 여러분은 그지 그 시간까지 반드시 좀 듣기 바래요. 요 25분까지 듣지 않으면 여러분은 이 출석이 되지 않고 세모로 표시돼요. 세모. 그래서 25분 이상은 반드시 듣고 멈추기 바랍니다. 저도 이제 25분 이상은 이 상태에 있을 테니까 여러분 이 상태에서 지금 한번 여러 가지 방법 한번 생각해 보세요.